그렇게 위험을 감지하다. 아, 여러분들 이제 어? 야, 얘들아, 우리 댄디런 갈까?
어, 댄디런 가자.
댄 댄디런
어, 야, 칠 층에서 나 칠 층에서 있잖아.
댄디런 코니런 댄디런 코니런 댄디런 코니런 댄디런 코니런 go.
어? 대,
댄디런 심표 코니런.
댄디런 플러스 코니런.
야, 근데 헬키 나오면 어떡해?
<laughs> 몰라 몰라.
플러스가 아니라 그거 쉼표인데요?
강제 댄디런 강제 댄디런.
어,
내일은
아, 이럴 줄 알았다.
정도.
살려주세요. 아니, 근데 정전이 나 제일 싫어.
장난이다.
나도야.
왜?
아니, 정전에 제일 싫은 캐릭터 뭔지 알아?
뭔데?
핀.
핀이 뭐야?
핀!
핀이 뭐지?
아니, 그 물, 아니, 야,
핀! 어항같이 생긴 거.
아, 근데 걔는 왜?
아니, 핀은 검정색이라서 정전에는 그냥 안 보여.
정면 가장 어려운 거 아니야?
피하네?
근데 정전에 페블,
아, 잠시만. 근데 나 로블록스 소리를 안 켜놨어.
아니,
나 로블록스 소리를 안 켜놔가지고.
저거 정전이랑 페블이랑 핀 나와. 기계 한 개 말려있는데 페블 그 뒤에 있어. 근데 그거 속도 낮춰주는 버프로 받았어. 어? 어? 와우.
나 그냥 아자핀 관전해야지.
아니, 난, 나 죽었어, 아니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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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격자 한 마리가 있구만요.
개빠를 주다?
그러네. 음, 그러네.
아, 여기 한 게 있는데, 씨. 슈리프 저거 너무 느려가지고, 저, 씨. 자, 여기서 나노 컨트롤! 미세 나노, 어우, 맞았네? 씨.
아,
<laughs> 아, 나노 컨트롤 하다 맞았어요.
아, 어이없어.
아, 원래 걸려.
아, 어이없어. 미세 컨트롤이라는데 한 방 맞고 미세 컨트롤.
슈림프가 오는 거니? 정전이에서 안 보여. 슈림프가 왜 로저한테 가? 슈림프가 왜 로저한테 가?
띠림뽀.
야! 일로와.
어?
띠림뽀.
얘들아, 빨리 열어줘. 왜, 뭐, 어떻게 야, 막다른 길이야!
시리포, 시리포.
띠림뽀.
죽었어?
죽어버렸어.
때리하지 마, 띠림뽀.
야, 야, 웃긴 거 보여줄까? 시림포가 튀겨지만 새우튀김.
아, 맞아. 슈림프가 튀겨지면, 아! 아!
길이 없, 길이 없어서 죽었어.
죽었어?
아니, 바보놈들아, 니네들 뭐해?
어, 너, 나.
야, 아니, 로저밖에 일을 안 하잖아.
딸기야. 했는데?
로저밖에 일을 안 하잖아.
로저도 가기 무서운 것 같아.
아니, 그냥 가. 당당해. 당당하게.
야, 나는 하트 일인데도 어글 끌었어.
아류님처럼 당당하게.
나는, 나는, 아니, 나는 아연이처럼 하트 한 개인데 당당하게 꿇어가지고 죽었어.
안 무서워. <laughs>
코니, 아이고, 잘가.
아, 김순이 물 먹고 왔어. 아, 오지마! 뭐야, 김순이.
어, 나 죽었어.
로저. 아니, 로저 좀 왜 나 이래?
근데 아자핑아. 아자핑,
아니, 근데 아스트로 왜 안 나가?
아자핑피. 아자핑피?
에?
근데
음. <clears throat> 왜?
그거 알아? 그 라이벌 방송 하다가 끊겼을 때 무슨 유튜버, 유튜버 두 명이 있다고 했었잖아. 그건 알아요? 그 멘트는 안 알아요, 이제?
그게 뭐야?
잠시만, 어, 콘이 있던 것 같은데. 이거, 발자국은 들리니?
야, 너 또 죽었.
여기 신맵 같지 않아? 아, 아니네. 신맵 아니네.
아니야, 이거 심해봤다. 아,
아니, 나 근데 이 맵 처음 하다가
야, 야, 투돌이랑 누구야?
몰라, 이 사람 영어로 적힌 거야. 콘이 아니야?
아니, 무슨, 아니, 무슨 영어로 적힌 게 뭔데?
아니, 아니, 어쩌, 저거 너무 길어.
아니, 무슨 여기 뭐 다 로저랑 글리스타 두 명밖에 없어. 야, 아닌데? 야, 투돌이랑, 투돌이랑 루이야. <clears throat> 투돌이랑.
코스모, 코스모 있어.
그거 쓰면 죽었어요. 야, 이제, 야, 이제 글리스타 둘 남았다.
있어?
글리스타 둘 남았다. 글리스타 둘 다트. 야, 페, 야, 페블밖에 안 남았다.
아, 글리스텐 한 명 남았다.
페블밖에 안 남았다. 포화기밖, 포화기밖에 안 남았다.
나, 나 죽을까? 나 그냥, 그냥 죽을래.
어. 어, 그냥 죽자. 으.
죽지 마. 제발 죽지 마세요. 제발.
이게 뭔가 있는데? 뭐지?
저 투돌이야. <laughs>
아니, 근데
어.
아니 근데 로리, 아니 로이 표정 실화냐?
로리.
아니 죽였을 땐 눈탱이 반탱인데 그때는 그때 똑바로 썼어 진짜.
아니. 와, 나 지금 사십오 퍼센트다, 로이. 아, 로이. 아, 로.
아, 나 구부 지금 구십사 퍼센트야. 아, 답답해.
아니, 나는, 아니, 나는, 나는 그, 나는 로저 한 번 보고 이제, 이제 죽으려고 했는데, 로저 있어가지고 했는데.
야, 얘들아, 야, 얘들, 야, 얘들아, 나 잘하면 지지 살 수 있겠는데? 잘하면?
지지? 나 지지, 나, 나 지지 있어.
알아. 이거 나 지금, 나, 나 지금 지지, 나, 나 지금 지지 사십일 퍼센트거든?
내가,
잘하면은 살기 가능하겠는데?
아니, 근데 나는 안 살 거야. 그거, 그거, 티짠이랑 그거, 그거, 레질 데즐, 그 다음에 그거, 그거, 슬러터.
야, 근데 이거, 야, 근데 이거 미션 한 게 뭐야? 이거 생존인가? 생존 뭐 어쩌고저쩌고 써있던데?
레드
설마 얘로 이십오 층 넘으라는 거 아니겠지? 나 코니 사, 사고 싶다.
잠시만.
근데 나 코니 만, 근데
투들 내가,
다 사고 싶다.
나 코니 트위스트를 만나본 적이 없어.
나도요. 폰이 진짜 에바임. 나이스, 그리스.
근데
아, 구구, 구구.
코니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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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니롱.
아!
저요.
아니, 아니, 나, 나 코스모 간다.
구독했어. 야, 얘들아, 일로와, 일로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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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주여
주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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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주여 주여 주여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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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뒤에, 야, 뒤에.
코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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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니런 코니런.
뒤에.
야, 설마 코니로 하다가 갑자기 아, 아스트로 세 번 연속으로 나오는 거 아님?
구구가 세 명이네.
어, 어. <laughs>
로저
로저로 바꿨어, 로저.
주여.
스크랩. <laughs> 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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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매, 남매, 남매.
그래.
스크랩.
구부 스크랩 남매.
야, 나, 야, 남매다, 남매.
스킨도 파티 스킨이잖아 근데.
그러네, 남매네.
어. 남매 캐릭터 둘.
안 되겠어. 진화를 해야겠어.
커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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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니런.
진화!
아니 지금 게임 하기도 힘든데 방송도 하고 있어. 이게 뭡니까 지금요?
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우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. 안녕. 다음에 꼭 코디를 살고 말 거야. 다음에는 코디를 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 뭐야 이거 유리.
저봐?
안녕.
저봐.
<laughs> 아, 힘들어.